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창세기 27장 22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말씀의 꼴을 먹고 한 주간도 힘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시는 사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죄악의 길을 가거나 잘못된 길로 갈 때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인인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사인을 잘 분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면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인을 잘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영적인 훈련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상하면 멈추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은 늙어서 시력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영적인 눈도 어두워졌다고 하는 것이죠. 어느 날 에서를 축복하려고 사냥을 해서 음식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벌써 왔습니다. 사냥을 해서 음식을 해가지고 오는데 빨라도 너무 빨리 온 것이죠. 뭔가 이상합니다. 그런데 그냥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사냥해온 음식을 먹습니다. 그런데 고기가 너무 연한 거예요. 뭔가 이상합니다. 그런데 그냥 넘어갑니다. 또한 목소리를 듣는데 왠지 목소리가 야곱의 목소리 같습니다. 그래서 그를 가까이 오라고 해서 그를 만졌는데 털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뭔가 이상했지만 그냥 넘어갑니다. 한 가지라도 이상하면 여러분 중단하고 더 살펴야 했던 게 바로 이삭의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뭔가 이상할 때가 있습니다. 양심에 찔리고 또 마음이 편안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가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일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이상한데 그냥 넘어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반드시 멈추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자꾸 불편합니다. 불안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이상하면 멈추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운 한 주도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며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영적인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